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제가 이번에 사주 노래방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사주 노래방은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부터 두 시간가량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무료로 사주도 보고 노래도 하고, 상담 신청은 사주 노래방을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홍보 동영상 첫 방송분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구름도사의 사주 노래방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관상 시간입니다. 관상 시간 오늘 제목, 골반이 큰 여성과 작은 여성 누가 더 좋은 팔자이고 운명인가? 누가 더 좋은 운명이야? 좋은 팔자, 좋은 운명인가? 누가 더 좋은 팔자, 좋은 운명인가? 좋은을 더 써야 되겠네, 앞에다가. 좋은 운명. 누가 더 좋은 팔자, 좋은 운명인가? 아, 제가 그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어, 이제 뭐 많이 나오잖아요. 뭐 이제 그 여기에 이제 점술에 대해서 유튜브가 참 많아요. 뭐 우리 그 무속인 분들, 이제 그 신을 몸에 실어서 하는 무속인 분들도 계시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명리학으로 하는 사주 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름풀이 하시는 분도 있고, 풍수 하시는 분도 있고, 뭐 관상 하시는 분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이제 지식들이 이제 많고, 서로가 이제 다 배운 것들이 다들 이제 어, 나름대로 선생이 틀리고 배운 것도 자기 전문 분야가 틀리지만 하다 보면 다른 분야까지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발을 넓혀 가지고 어, 많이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점술의 인구가 칠십만이 된다고 합니다. 칠십만. 칠십만은 뭐냐면 무속인, 철학, 그 다음에 그렇게 간판을 걸고 업으로 돈을 받고 하는 사람을 외에도 절에 다니면서 기도를 하고 자기 집에서 업을, 돈을 받고 업을 안 하면서도 사람을 봐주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업이라는 것은 이거는 이제 그 상행이 이걸 갖다 수익을 이제 창출을 하고, 어, 이제 뭐 전문적으로 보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절에서 뭐 이렇게 조금 받고 뭐 공부 좀 하고 기도를 해서 뭐 어떤 것이 나한테 이제 와서 아는 사람들한테 이제 봐주면서 뭐 사례를 조금씩 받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이런 분들을 합치면 약 칠십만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엄청나게 많은 숫자죠. 예. 근데 그 중에서도 뭐 이제 저도 철학한 지 저도 삼십오 년 가까이 되는데, 아, 자기 사주도 모르고 철학가를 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어, 이제 점이, 점과, 어, 이런 학문, 학술, 이렇게 지금 그런 것이 이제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이 통계학에 들어가면서 이제 사주명리학이라는 것은 통계학이면서, 어, 인문학이고 음양오행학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점은, 어, 주역은, 어, 최고의 그 인문서죠. 주역이라는 것은, 어, 훌륭한 군자나 대인을 만들기 위해서 어, 만드는 거니까 왕의 통치 철학으로서 주역이 들어가고 하지만 주역에서 파생되어서 나와서 육효라는 것이 이제 점에 들어가는데, 점은 완벽한 그냥 그 통계학이, 단순 통계학일 뿐이에요. 단순 통계학. 단순 통계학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고 집중을 하고 자기가 정신기가 확실한 사람들일수록 그것을 이제 잘 맞춰내고 하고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많이 하면 주, 이 육효점을 쳐놔서도 이게 아, 바른 정쾌인지 아니면 난쾌인지, 난쾌인지 정쾌인지 보면 그것이 옳다 기다를 판단을 먼저 할 수 있을 실력이 돼야 됩니다. 지금도 뭐 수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하고 나오죠. 초등학교 유치원만 나와도 철학관을 할 수 있어요. 왜? 내가 아는 글씨를 아니까 다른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보다 그 글을 알고 얘기를 하면 선생이 될 수 있고, 중학교 나온 사람, 고등학교, 대학교 나온 사람도 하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나온, 저 유치원 나온 사람이 높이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는 사람들의 학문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초등학교, 유치원 다니는 사람들이 어, 대학교 언니 오빠들의 책은 읽을 수는 있어도 전혀 이해를 하질 못해요. 어, 물리학이라든가 뭐 정치 외교학이라든가 뭐 어떤 뭐 어떤 그 뭐 법학이라든가 이 읽기는 읽어요. 유치원생 글을 보니까 글은 읽는데 이해가 전혀 안 되고 어떤 내용인지를 아무것도 자기는 아, 알 수가 없다. 이해가 안 되니까. 그렇게 됨으로써 어, 이 난이도가 이 역학이 올라가면서 공부가 이렇게 좀 많이 좀 돼야 됩니다. 어, 지금 그 우리나라에서도 하시는 분들 중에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무속인 분들도 이제 신이 와서, 무속인 분들은 다 이제 조상신이 와서 이제 몸에 실려서 하는 얘기고, 거기에서도 이제 또 같이 공부를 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부를 하시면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좀 된다. 좀 제가, 어, 드릴 말씀은 좀 그거 같아요. 막 공부를 조금 하고 하면 우리 점술에 의지하고, 아, 답답하고, 앞이 막히고 진짜 슬퍼서 아니면 괴로워서 오는 분들한테 바른 앞길을 제시해 줄 수가 없고, 오히려 잘못하면 무지몽매해서 그 사람들을 더 오히려 고통의 나락으로 빠져들 수 있게 하니까 이 점술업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더 깊이 연구하고 자기를 어, 연마하고 개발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빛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옛날이면 이, 이 무속인들이나 이 점수로 파는 사람들이 귀하게 대접을 받았죠. 옛날 뭐 아주 오랜 옛날에는 어, 이 제사장이라고 하늘과 땅의 신, 땅에 있는 사람과 하늘에 있는 신을 연결해주는 그런 제사장의 역할까지 했기 때문에 높은 대우를 받았지만, 아, 이제 우리가 조선시대 때 완전히 그 산업공상에서 완전히 그냥 뭐 쌍놈도 상, 쌍놈 취급을 받았던 게 이제 무속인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점술학 하는 사람들이 쌍놈 중에 상, 쌍놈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이 세상이 바뀌어서 지금 우리가 이제 이십일 세기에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한 지금 세대에 살면서, 어, 이 점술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어, 그래도 사람으로 대우받고 사는 세상이 왔습니다. 그럴수록 더 분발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어, 진짜, 어, 그 백척간두 아주 이 그, 그 벼랑 끝에 몰려있는 그런, 어, 내문자들, 이 점사를 보고 싶고 사주를 보고 싶고 오는 분들한테 바른 얘기를 해서 인도해 주는 것이 하늘에서 복을 받는 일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골반이 큰 여성과 작은 여성 누가 더 좋은 팔자 좋은 운명인가는 제가, 어, 어떤 그 유튜브 방송에 보니까 아, 이거는 잘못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나와가지고 오늘 아, 이 말씀을 내가 꼭 드려야 되겠다. 어. 이 고, 이, 이 관상이라는 것은 이건 이제 옛날부터 우리 뭐 마의상법부터 뭐 관상에 대해서는 많죠. 네. 우리 이, 이 관상에 대해서는 많은데 거의 관상을 얼굴을 놓고 봤지 몸의 체상을 놓고 보는 책들은 많지 않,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배울 때 저도, 저도 저 이 배울 때 아, 많은 경험이 있었고, 저도 아, 누군가가 어디에서 누군가가 가르쳐 준 것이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아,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세상은 어, 어, 이 뭐, 어, 골반이 더 큰 여자, 작은 여자 누가 더 좋냐 하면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본 어느 분이 그분이 이제 말씀하신 골반이 작은 여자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완전히 이거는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구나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아, 여성은 기본적으로 골반이 커야 아, 좋은 여성입니다. 아, 우리가 흔히 이런 얘기를 하죠. 남자는 남자다워야 되고 여자는 여자다워야 됩니다. 관상에서 기본이에요. 남자가 여성스럽다, 여성스럽다 X표, 여성이 남성스럽다 X표입니다. 아, 그래서 관상에서 제일 좋은 것은 아, 팔등신 미인, 에, 다 좋고, 얼굴, 얼굴을 보더라도 이목구비가 뚜렷한 사람일수록 좋은 관상을 갖고 몸체형도 팔등신이고, 네, 그래서, 어, 이 얼굴이 몸체도, 네, 몸체도 풍골이 좋고 이런 분들이 몸체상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관상은 만상이라고 해서 만 가지 상이나 있는 상인데 얼굴에 국한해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의 체형으로 보는데, 골반이 여성은 커야 아, 좋은 그 여성의 몸 체상으로 들어갑니다. 왜냐고요? 우리나라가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자식을 생산을 해서 대를 잇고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자식을 많이 생산하고 아들을 많이 낳을 수 있는 사람이 좋은 엄마고 훌륭한 아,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는 아주 어, 현모양처의 상이라고 이렇게들 우리가 왔어요. 그래서 자손이 끊어지면 옛날에는 칠거지악으로 해서 내쫓김을 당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왕에서도 왕, 왕이, 어, 왕실의, 어, 후궁들이나, 어, 비빈을 뽑을 때도 어떻게 합니까? 여자가 골반이 작으면 바로 아웃입니다. 낙제점이에요. 골반이 커야 된다는 것은 자식이 풍흉하게 잘 될 수 있다. 자식의 생산을 쉽게 잘 할 수 있으면서 자식이 풍흉하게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골반이 클수록 어깨선이 작아요. 어깨선이 작으면 남편의 복이 있습니다. 남편이, 어, 옛날에는 어, 남자가 모든 것을 가정생활에 경제활동이고 다 남자가 해서 남자가 벌어주는 걸로 여자가 집안에 살림을 하기 때문에 남편의 크게 잘 될 수 있는 그런 상이고 자식을 잘 낳고 현모양처의 상으로 골반이 큰 여자 됐어요. 근데 세상이 어떻게 우리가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이제는 아, 남자가 필요 없는 세상이 됐어요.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 지금 현 시대에는 남자가 필요 없고 여자도 능력이 있으면, 어, 얼마든지 어떤 일이든지 다 할 수 있고 대통령도 할 수 있고 뭐 어떠한 일, 뭐 사장, 회장, 뭐 남자가 하는 일 모든 것도 여자가 하는 세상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는 결혼을 해도 아들이라는 것을 꼭 낳아야 된다는 그런, 어, 어, 강박관념, 아니요, 그런 그 가정에서 내려온 풍습 자체가 다 무너졌잖아. 이제는 아들을 안 낳아도 괜찮고 자식이 없어도 괜찮다 하는 이런 세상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이 하지 골반이 작은 여자들도, 어, 이제 눈에 아주 이제 띄게 되죠. 그래서, 어, 이제 딱 단언하자면 골반이 큰 여자들은 감성적이고 골반이 작은 여자들은, 어, 이 지성적이에요.
그러니까 어, 뭐든지 어, 골반이 작은 여자들은 술이나 아, 이제 이런 데에 강하고, 어, 골반이 큰 여자들은 감정이나 감성 쪽에 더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골반이 작은 여자들은 어, 자기 일을 열심히, 열심히 하면서 일의 성과를 내고 일에 대해서 자기가 크게 어, 출세를 할 수 있는 것이 그 골반이 작은 여자들이 출세를 합니다. 그래서 남편보다 자기가 출세를 하고 남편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게 골반이 작은 여자들이야. 그리고 당연히 골반이 작으니까 어깨가 넓고 상체가 클 거 아닙니까? 상체가 클 때는 어 이제 우리가 그 사상에서 보면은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이 있어요. 태양인들이 다 어깨가 커요. 여성들도 태양인들이면 어깨가 크고 골반이 작고 다리가 가늘습니다. 그런 태양인인 사람 외에도 일반적으로 어, 어, 어깨가 더 넓고 어, 골반이 작고 하면 남편의 힘입음이 없고 남편이 나보다 못해. 내가 남편을 어, 먹여 살리고 남편을 내가 어, 품어야 돼. 그 여자가. 원래 여자는 남편한테 사랑받고 남편의 품에 품기는 것이, 안기는 것이 그게 최고 좋은 거지만 이게 음양의 이치로 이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골반이 작은 여성들이 자기 일, 내 일과 자기 정력과 자기의 어, 어떤 그 어, 어, 성취, 성공 이쪽으로서는 크게 성공할 수가 있는, 아주 잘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골반이 큰 여자들은 아니에요. 골반이 큰 여자들은 남자를 잘 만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 남편을 잘 만나서 가정을 잘 이끌게 되고, 골반이 작은 여자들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성공을 하더라도 남자나 자식의 운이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좌우지간 자식의 운이 좋아지고 남편의 운이 좋다. 자식의 운이, 이거는 골반이 큰다면 자식을 생산하기가 잘 낳고 어, 자식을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골반이 작으면 자식을 낳기가 조금 어렵고, 나도 아들이 없고 딸, 뭐 아들을 낳아도 자식을 낳아도 자식이 나중에 잘 안 되고 이럴 가능성이 있어요. 자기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성공을 해요. 어, 그런 정도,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어, 잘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세상에는 그래서 어, 이 골반이 작은 여자들이 인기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아들 필요 없고 자식 필요 없고 자식 안 낳아도 되고 자기 일에 성공하고 돈 많이 벌면 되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 골반이 작아야 돼. 골반이 작은 사람들은 어, 뭐든지 어, 감성적으로 치우치고 이성적으로 딱 한다고. 어, 너 그 오늘 왜 지각했어? 그러면 골반 큰 여자 같으면 저 오다가 차가 빵꾸가 났는데 어떻게 됐는데 하고 그러면 그래 그냥 넘어가자 하지만, 이 골반 작은 여자는 어떻게 된 거야? 가서 그러면 써와 경위서 뭐뭐 돼갖고 정확하게 차가 몇 시 몇 분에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해가지고 빵꾸가 나서 오는데 뭐가 어떻게 돼서 이런 경위서를 다 써가지고 서류상으로 딱 해갖고 완벽하게 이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그 이, 이 골반이 큰 여자들은 그냥 어, 말, 마음, 내 감정으로, 감성으로 이렇게 품어주고 안아줄 수 있는 그런 그거고, 이, 저, 골반이 작은 여자들은 원리 원칙, 육하 원칙에 의해서 딱 해갖고 모든 것을 서류로 내든지 이것이, 어, 육하 원칙에 맞아야지 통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십일 세기 현대 여성으로서는 바깥에서 활동하는 여성으로서는 골반이 작은 여자들이 유리하고, 좋은 남편과 자식을 만나는 것은 골반이 큰 여자가 좋다. 그래서 골반 큰 여자와 골반 나쁜 여자와 어떻게 누가 더 좋은 팔자고 좋은 운명이냐에 따라서는 내가 어떤 자리에 갈 것인가가 더 중요해요. 내가 사업으로 클 것 같다면 골반 작은 여자가 더 유리하고, 내가 가정에서 한 남편의 아내로서 엄마로서 훌륭한 현모양처가 되겠다 이러면은 골반 큰 여자가 낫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음에는 엉덩이 힙이 있는 여자하고 힙이 없는 여자, 그 다음에 어, 이제 가슴, 유방에 대해서도 제가 시간을 둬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어, 이 제가 요, 어, 여성의 체형에 대해서 관상, 체형 관상에 대해서, 어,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습니까? 오늘 관상 시간, 골반이 큰 여성과 작은 여성, 누가 더 좋은 팔자, 좋은 운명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관상, 어, 풀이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